나는 왜 대타가 될 수 없는 거야.
자, 그렇죠. 지금 룰루가 보통 이제 룰루가 밴이 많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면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이제 글을 올리면 룰루가 밴이 많이 된다라고 하면 왜? 도대체 왜? 라고 얘기하시는데 지금 경기를 보시, 보셨던 분들은 룰루의 위대함을 지금 많이 깨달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카시오페아는 왜? 글쎄 이거는 저격이 아니고서는 큰 의-, 최근 들어선 카시오페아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 않아서 아 이거 지금 저격으로 가고
다 살리고 저격으로 가자 이 소리 같습니다.
다 살리고 저격으로 가고 기본 실력으로 가자 이런 지금 밴 선택인 것 같네요. 그리고 만약에 팀 단위로 이제 만약에 도미니언 대회가 열린다면 오 밴 체제로 가는 게 <laughs> 네, 삼 밴으론 오 밴 체제로 가서 근데 지금 뭐 만약에 대회가 열린다면 사 밴 정도로 해서 첫 번째 대회에서는 팀 단위로 열릴 때 사 밴 정도로 해서 일단 맛을 보고 그 다음부터 지금 제이, 아,
역시 그런가요? 저는 일단 오늘 경기 결과 정리해 놓을게요.
일단 카사딘과 제이스 지금 밴이 됐고 지금 파란 팀은 지금 카스, 카직스 가지고 갔죠. 이러면 보라팀이 티모를 가지고 가지 않으면 파란 팀이 티모를 가지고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여기서 서슴없이 티모를 가지고 가는 게 좋은데 어, 지금 티모 대신 문도죠.
아, 문도.
아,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쓰레쉬가 나왔죠. 쓰레쉬, 쓰레쉬가 카직스와 조합이 되면 정말 정말 괜찮은 힘을 보일 것 같거든요.
쓰레쉬. 박수, 박수.
지금 그리고 이제 양 팀은 파랑팀과 보라팀은 거의 이제 누누와 말자 볼라인으로 확정이 거의 된 것 같죠. 지금 선택이.
그쵸. 지금 선택이 되었습니다. 누누. 누누가 선택이 되었고, 자, 보라템, 보, 아, 보라팀. 브리츠크랭크. 글쎄요, 브리츠크랭크는 카직스를 그나마 뛰는 것을 조금 어느, 왜냐하면 일단 전투, 다대다 전투가 발생이 되면 카직스가 점프해서 들어와서 이제 스킬을 사용해야지 데미지를 이제 넣을 수가 있는데, 그거를 뛰어 들어오는 순간 침묵 스킬을 통해서 이후 더블유큐 스킬 이후에 이제 후속타를 좀 막을 수 있긴 한데, 근데 어차피 W 점프해서 미사일을 뽑으면 뭐 그때부터 사상자가 발생하기 때문에.
네. 애니비아.
지금 애니비아는
애니비아.
글쎄 지금 애니비아는 어
라, 픽, 픽. 오.
아니 애니비아는
재밌겠는데요?
어 이 경기 정말 승패를 떠나서 그 럼블은 최근 들어서 top line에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횃불에 mana regen이 없었기 때문에 횃불 든 럼블이 굉장히 많이 모였었는데, 횃불이, 횃불에 mana regen이 붙고 나서 지금 럼블이 많이 사라졌거든요.
럼블.
<laughs> 그래서 지금 글쎄요, 럼블은 나중에 이제 패치가 지금 횃불 패치가 적용이 되면 그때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럼블 또 럼블인데 럼블 말고 글쎄 지금 보라팀 조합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쵸.
지금
왜 그런가요?
에이디, 에이디가 아무도 없, 없죠. 에이디 암살자형 챔피언이 없기 때문에, 아, 보라팀요.
아. 에이디 쓰레쉬?
보라팀 쪽이 에이디 딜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아, 보라팀이요. 오공이 나오죠.
그래도 오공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이렇게 되면 아이템 조합을 할 때 오공 같은 경우에는 오공이 무서워서 물리 방어력을 맞추지 않죠. 왜냐하면 Q 스킬이 어차피 방어력 강통이 되는 스킬이다 보니까 오공 하나만, 오공만 에이디 딜러라면 굳이 방어력을
네. 어, 이거 근데, 조합이,
조합 자체로 봤을 때는 글쎄요, 이제 양팀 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솔큐 돌렸는데, 하고 싶은 거 골라가지고 락인한 그런 느낌?
근데 지금 파란 팀이 오히려 지금 만약에 팀 호흡만 잘 맞는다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일단 카직스가 날뛰기 좋, 좋게 원거리에서 이제 럼블의 이제 이퀄라이저 미사일이나 이제 럭스의 궁극 스킬을 사용해 통해서 어느 정도 이제 약간 데미지를 받은 챔피언은 이제 카직스가 이제 잡아 섭취를 섭취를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조금 못 말리게 되죠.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은 파랑 팀이
근데 지금 일단 임놀이고 일단 경기는 <laughs> 대,
네, 럭스가 묶으면은 쓸 수 있는 스킬이 많기 때문에 이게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생각보다.
근데 일단 지금 애니비아의 변수도 있고 <laughs> 애니비아는 도저히 뭐 어떻게 이야기를 못 할, 생각을 못 하겠네요.
아, 그쵸. 애니비아가 있죠.
경기를 들어가서 경기를 들어가서 직접 경기를 보지 않는 이상. 그리고 오공 아이템 선택은 탱커 쪽 아이템을 가는 것도 괜찮은데
네.
기본적으로 어, 오공 같은 경우는 정말 딜탱형 bruiser라고 하죠. 공격과 방어의 절반 정도 중간 단계 보통 이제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많이 하죠. 왜냐하면 어, 더블유 스킬 이제 분신술을 통해서 이제 생존을 어느 정도 갖춰 갖춘 상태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공격적으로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 굳이 공격력을 올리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탱커 쪽 아이템을 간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화력이 나오는 챔피언이라서 뭐 어떤 식으로 운영해도 되, 되, 좋기 때문에 지금 오공이 많이 선택이 되어지고 그리고 유동적으로 밴이 되고 있죠.
그렇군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잭스가 오늘 경기에서 잭스가 한 번도 보이지 않은 이유, 지금 다음 패치에서 기다리고 있을 삼위일체 가격 너프, 가격이 조금 인하가 됐죠. 가격도 떨어졌기 때문에 아마 다음 패치 적용 이후부터는 잭스를 지겹도록 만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군요.
지금 현재 지금 잭스가 사용되어지고 있, 있지 않는 이유가 지금 도끼와 지금 체력이 양날 도끼와 어울리는 다른 이제 에이디 근접 딜러가 정말 많은데 잭스와는 그렇게 썩 어울리진 않죠. 하지만 이제 다음 패치에는 이제 도끼도 너프가 돼 있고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도끼와는 거리가 먼 삼위일체 쪽 테크를 많이 타는 이제 잭스 같은 경우에는 얼굴을 많이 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다리우스라든지, 어, 뽀삐 같은 경우에 최근 들어서 시즌 쓰리로 이제 횃불 패치가 되면서 조금 에이피 딜러로 지금 그래서 자주 사용되는 편은 아닙니다. 지금 비, 운영도 그렇고 비드도 그렇고.
아, 게시판에 오늘 경기 정리한 거 있습니다.
네.
시작하죠. 아, 그렇지.
자, 이 경기는 이제 마지막 경기고 다음 경기 진행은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 리그디스 쪽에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광고 없이 뭐 유저분들 계시니까
드디어 집에 간다. 집, 여덟 시간 동안 도미니언 중계만 했다. 무슨 올드보이 생각나네 갑자기.
지금 체력 많이 떨어졌죠?
아니요, 체력은 하나도 안 떨어졌어요.
그럼 좀 이야기를 하세요.
근데,
<laughs>
근데 다음에 시간이 없어서 못하지.
아니 지금, 지금요. 지금 좀 이야기 좀 해달라고요.
아, 지금 아까 얘기를 별로 못한 게 그 계속 커뮤니케이션 보내느라 하고 지금 결과를 정리했거든요.
아, 아 그래요? 잘하셨습니다.
네, 시작됐네요.
자, 우선 볼라인이 지금 굉장히 일단 볼라인은 누누가 볼라인에 서지 않을 가능성도 있, 있는데 글쎄요, 지금 과연 어떻게 될지.
일단 보라팀은 예상대로 서 있고요. 아, 럼블 보신 럼블 저 케이지 신발
수정의 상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건 진짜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케이지 신발.
차라리 가면 하위템, 개인적으로 가면 하위템을 사는 게 체력도 오르고.
첫 교전에서 케이지의 행운은 정말 조금 안타깝죠.
네.
그리고 럼블 같은 경우에 일선에서 이제 화염 방사기를 통해서 데미지 딜링을 넣기 때문에 루비 수정 그리고 증폭의 고서 이렇게 두 아이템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좋은 선택인데,
그렇죠.
자, 본라인은
아, 누누 밴을 해야지 저 웃음을 안 들을 텐데 말이죠.
지금 누누 본라인이죠. 계속해서 웃는다고.
템을 아예 말자가 올 것을 예상하고 음전자 망토를 사고 갑니다.
와, 루비 수정을 선택했는데 이러면 <laughs> 정말 단단히 단단히 준비를 준비를 됐죠.
마박이 구십육. <laughs> 지금 말자 보면서 놀랄 겁니다, 아마.
자, 이러면 뭐 룬을 에이피 쪽으로 들었다고 하더라도 상황 맞춰서 에이디 쪽 말자로 가도 충분히 괜찮거든요.
보라팀이 드릴을 점령했습니다. 파랑팀이 채석장을 점령했습니다.
지금 아이템만 바꿔주면 돼요.
뼈무덤을 점령했습니다.
룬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에이디 쪽은.
그렇죠. 과연 에이디 말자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도가 있을지가 문제죠.
자, 지금 그렇죠. 지금 두번 끌어주고.
아, 애니비아가 생각보다
자, 퍼플, 자, 지금 퍼플팀 입장에서는 애니비아가 굉장히 좋은 영향을 좀 미칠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요?
지금 카직스를 제외하고, 카직스를 제외하고 이제 돌격하는 챔피언이 없거든요.
아, 끌려왔습니다. 아, 럭스를 끊었죠. 지금 뒤에서 못 움직이게. 아, 오공 저기서 decoy 낚시 안 되죠.
하지만 그런 거 없었죠. 애니비아가, 애니비아가 유령이다.
애니비아 결론적으론 좋지 못.
그런 선. <laughs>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네, 아직까지는. 어, 부활 쓰네요. 부활 둘이나 썼죠?
파랑팀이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자, 블라인의 경우.
아, 누누 공호충을 먹으면서 체력을 채웁니다. 아, 누누 수은 장식띠 아이템을 구입했습니다.
어, 이거 정말, 아니, 몰라요. <laughs>
아, 쉴드 쓰레쉬 드디어 하나 성공했네요.
이거 정말 아이템 선택이.
소-, 속도의 장악, 신발도 없이 지금 이런 식으로 선택했다는 거,
말자 육 렙 찍는 순간 바로 풀리는 궁이, 그런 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러면 에이디 쪽으로 확, 확실히 선택을 하던가, 아니면,
예.
아니면 이제 같은 팀 에이디 딜러를 본라인으로 내리면 되는데, 지금 에이디 딜러가, 에이디 딜러가 이제 오공밖에 없죠.
아, 근데 방출을 사왔죠.
오공밖에 없어서.
아, 말자 방출을 사왔습니다. 이 상황에서. 에이디로 전환할 생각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너무 이제 풍차 미니언 라인 쪽으로만 계속해서 신경 쓰-, 쓰고 있는데,
아, 네.
제가 얘기한 건 좀, 좀 전술적으로, 그렇죠. 지금 블리츠크랭크가 움직이고 있죠. 움직이고 있는데, 자, 이거 보면 지금 미드 쪽에 이거 봤거든요.
아, 오히려 봇으로.
아, 보스에 지원해 주는군요. 지금 체력이 낮은 상태라서 지금 이 선택도 나쁜. 자, 이거 잡을 수 있나요?
아, 저러면 잡기 힘들어지죠?
굳이 도망가지 않더라도, 네, 충분히 잡을 수 있고.
잡고. 카직스 옵니다. 궁 썼어요. 아, Q가 안 들어갔지, 지금.
자, 시작되죠.
아, 미니언 몰려오는데 눈을 부활로 쓰면서.
시작되는데 지금 더블유 스킬부터 사용해서 메뚜기 월드는 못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아직 날개 진화가 안 됐죠? 날개 진화가 안 돼서 이게 쿨 리셋이 안 됩니다, 지금.
지금 본라인에서 정말 지금 신발 없이 이런 식의 아이템 선택, 지금 저
아, 또 그 위에 카타를 갔습니다.
카탈리스트가 만약에, 만약에 오딘의 장막으로 변한다면 정말 말자는,
<laughs> 마방이. 빨대를 말자가 아까 꽂은 것 같은데 꽂은 티도 안 나죠.
자, 일단 그렇죠. 일단은 신발은 필요하죠. 신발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신발을 갖고,
신발을 샀어요. 아, 카직스 점프 실패. 랜턴, 랜턴 눌러야죠. 랜턴 클릭 안 해도, 와, 애니비아 지금 팀 킬 벽을 만들었죠.
지금 여덟 시간 동안 이거 하니까 확실히 집중력이 떨어지네요. <laughs>
아, 못 보셨어요?
안 보여. 아, 지금, 지금 진짜 안 보여.
왜 그러세요?
아니, 어, 순간 누가 어느 팀인지 지금 이게. <laughs>
아, 지금 쓰레쉬 럼블이 궁 쓰면은 다들 체력이 없고 주둔을 써서 한 타임 버팁니다. 아, 알 끌고 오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파란 팀이
네.
보라팀의 넥서스 체력이 칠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지금 구, 지금 또 좋은 상황이 뭐냐면 이제 브리츠 크랭크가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이제 미드 쪽 급습이죠.
파랑팀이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지금 미드 쪽 급습하는 운영 없이 지금 본라인만 쭉 가는데 본라인을 브리츠 크랭크가 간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시간만 벌어줄 뿐 뭐
아, 지금 스, 블리츠 막으러 쓰레쉬가 귀환하고 누누 뛰어가고 럼블도 뛰어갑니다. 저렇게 빠지면 되죠, 근데.
지금 중요한 것은 지금 좀 움직임이 풍차를 점령하는 거와 이제 연계가 돼야 되는데 지금
파랑팀이 채석장을 점령했습니다.
아, 누누가 오히려
또 제대로 들어갔고 지금 또 럼블 럼블
빨, 빨대를 꽂았지만 장판을 깔지 않았기 때문에 힘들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럼블 주둔 쿨 타임 또 조금 있으면 돌아오죠. 조금 있으면 돌아오고
네. 안 써도 될 것 같죠, 이러면.
지금 퍼플 팀이 주둔을 써서 이제 타워 데미지를 줄였는데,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 지금 보통 에이피 말자를 운영하면 좀 공격적인 아이템을 선택하는데 지금 첫 아이템부터 심연의 홀 선택은 굉장히 지금 누누에게 마음고생하고 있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하는
파랑팀이 병감을 점령했습니다.
그렇죠.
아이템 빌드죠.
누누, 가면 샀습니다. <laughs>
보라팀이 병감을 점령했습니다.
아, 누누 얼음 덩어리를 쇽!
자, 이제 잡겠죠.
잡았죠, 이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라팀이 드릴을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쓰레쉬 아이템 선택, 룬방벽 선택이 굉장히 좋은데 오공을 제외하고 에이피 데미지를 주는 챔피언이라서 지금 룬방벽 신발 하나 선택하고 룬방벽 빠르게 선택한 거 정말 좋은 판단입니다.
아, 누누가 씨에스 하나 먹을 때마다 한 번씩 웃으니까 말자 입장에서 많이 화나겠는데요. <laughs> 어, 럭스!
아, 지금
잘 끌고 왔죠?
잘 끌고 갔고, 지금 궁극 스킬
끌고 왔지만 딜이 없죠.
사용됐는데 룬방벽이 있어서 지금 럭스가 잡히지 않은 겁니다. 지금 지금 이번 경기의 엠브이피는 top라인 룬방벽입니다.
보라팀의 넥서스 체력이 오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아, 빨대를 꽂았지만.
지금 그리고 오공도 지금 태양불꽃 망토를 선택하면서 공격적인 아이템이 아니고 어느 정도 방어적인 아이템이기 때문에 룬방벽이 효과가 정말 topline에서
트리를 점령했습니다.
아, 누누 계속 이깁니다, 말자를.
누누의 첫 아이템 선택을 아, 누누의 첫 아이템 선택이 정말 미친났죠. 어떻게 처음부터 이제 수은장식 들어갈 정말 정말 남자 남자다운 이제
<laughs>
베스트를 받았습니다.
아, 애니비아 딜이 안 나옵니다. 룬방벽 낀 쓰레쉬한테.
보라팀이 트리를 점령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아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럭스가 계속해서 뒤에서 데미지를 잘 넣어주고 룬방벽 효과, 그래서 이제 카직스가 이제 잘 날뛰는 조건을 많이 지금 발휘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 럼블이 왔죠.
생각보다 럼블이 너무나도 지금 쌍둥이, 이 쌍둥이 그림자는 적을 느리게 해서 화염방사기 딜을 넣겠다는 <laughs> 좋은 생각이죠. 거기다가 이제 다른 속도가 느리면 이제 논타겟 스킬을 쿨 타임을 벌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아이템 선택이 굉장히 독특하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말자 빨대를 꽂는 순간 풀립니다. 공호충을 어, 체력을 유지하죠.
아, 지금 그리고 뛰기 시작했고,
아, 이제 에이디 말자를 갑니다. 네, 너무 늦은 것 같죠, 이제 가기엔.
지금 오공이 지금 탱커 빌드를 탱커 트리를 타고 있는데 애니비아를 제외한 나머지 챔피언은 알아서 잘 생존할 수 있는 챔피언이고, 지금
네. 아, 누누 저거 터지면, 아, 누누가 너무 강력합니다.
퍼플팀 top라인, 퍼플팀 topline에서 지금 데미지를 넣어줄 지금 데미지 아이템이 없죠? 영겁의 지팡이 말고는 이제 공격력을 높여주는 챔피언이 없습니다. 뭐 태양불꽃 망토 이 간접 효과를 제외하고는.
오공이 뛰었지만 후속 딜이 전혀 없지 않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쓰레쉬도 태양불꽃 망토를 갈 것 같은데 지금 굳이 태양불꽃 망토를 가지 말고
파랑팀이 정비소를 점령했습니다.
네.
지금 정령의 형상을 올리는 것이 지금 왜냐면 오공이 딜이 없거든요.
보라팀이 뼈무덤을 점령했습니다.
딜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정령의 형상 아이템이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은데 약간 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빨대 꽂자마자 또 살아나갑니다, 눈은. 진짜 음전자 망토 선택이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니요, 쓰레쉬를 정령의 형상이 왜 필요하냐면 쓰레쉬는 삼십 퍼센트 이상 쿨 타임 감소가 있어야지 이제 사용 정말 더 더욱더 강력하게 아군을 supporting하거나 정말 적을 괴롭힐 수가 있거든요. 심연의 홀은 쓰레쉬보다는 쓰레쉬는 워낙 스킬들이 이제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와, 쓰레쉬로 애니비아 벽을 그냥 가지고 놉니다.
자, 이것도 이퀄라이저 미사일이
아까 썼죠?
보라팀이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아, 오공궁이 다 씁니다. 다 왔지만 후속 딜
보라팀이 뼈무덤을 점령했습니다.
나오지 않습니다.
파랑팀의 넥서스 체력이 칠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아, 이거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럼블이 화왕 한 번만 써도 체력이 쭉쭉 따는데.
지금 카직스를, 그렇죠. 카직스를 위해서 이제 망토를 굉장히 많이 두 개를 갖고,
전장의 지배자,
기본적으로 블리츠 크랭크도 이제 태양불꽃 망토를 갖고, 에이디, 에이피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곧 빨대 꽂았지만 끝.
지금 럭스는 빛의 속박이 족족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아, 누누 드디어 제압되었습니다.
맞추고 있고,
떴습니다.
파랑팀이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한대 부활로 다시.
쓰레쉬가 지금 삼십사 포인트까지 삼십사 개를 그래서 추가 방어력이 삼십일. 근데 지금 쓰레쉬가 굉장히 뭐 기본적인 status를 제외하고 워낙
저거 벽 넘어올 수 있죠, 타면. 네.
유틸리티적으로 아주 잘 이용해 주고 있죠.
이게 호흡이 되는 팀 게임이다 보니까 잘 타죠. 솔큐에서 저거 하면은 어떻게 타는지 몰라서 못 탑니다, 랜턴.
그리고 지금 럼블, 자, 자, 그리고 카직스 앞에서 벽은 의미가 없죠.
예.
자, 이것도 지금 자, 잡아야죠 지금.
아,
하지만 지금 오공 딜이 없습니다 지금.
파랑팀이 드릴을 점령했습니다.
오공의 데미지가 무섭지 않고 본라인에서도 또 누누가 마무리까지.
누누. 이대로 끝나겠네요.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